일 장 그리스도의 마음. 나의 아버지는 찰스 스펄전이 지적한 사실을 내게 알려주었다. 즉 사복음서에 포함된 여든아홉 장의 내용 가운데 예수님이 자신의 마음에 관해 말씀하신 구절은 단 한 곳에 불과하다. 사복음서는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관해 많은 것을 알려준다. 그분의 탄생, 사역, 제자들, 다니신 장소들, 기도 습관 등 매우 다양하다. 예수님의 긴 설교도 소개되어 있고 청중의 반론으로 인해 또 다른 가르침이 더해진 경우도 여러 곳에서 확인된다. 또한 자신이 구약 성경 전체를 이루기 위해 오셨다는 그리스도의 자기 이해에 관해서도 알 수 있고 부당한 체포, 수치스러운 죽음, 놀라운 부활에 관한 기사도 찾아볼 수 있다. 지난 이천 년 동안 신학자들은 이 모든 것을 주제로 수많은 책과 글을 썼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자신의 마음을 열어 보여주신 구절은 단 한 곳뿐이다. 아마도 이 말씀은 인간이 한 말 가운데 가장 놀라운 말일 것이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나님의 아들께서 휘장을 걷어내고 자신의 본성을 들여다볼 수 있도록 허락하신 단 한 곳의 성경 구절에서 그분은 나는 마음이 엄하고 까다로우니 라거나 나는 마음이 숭고하고 위엄이 있으니 라거나 나는 마음이 명랑하고 너그러우니 라고 말씀하지 않았다. 그분은 놀랍게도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말씀하셨다. 처음부터 분명하게 말해둘 것이 한 가지 있다. 구약이든 신약이든 성경에서 마음을 언급할 때 그것은 우리의 감정 생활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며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의 발원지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이다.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거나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잠이 드는 행위도 마음이 관장한다. 마음은 동기의 지휘소이다. 성경에 따르면 마음은 단지 우리의 존재의 일부가 아니라 존재의 중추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규정하고 인도한다. 이것이 솔로몬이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가르친 이유다. 마음에 생명이 달려있다. 마음은 우리를 인간적으로 만들며 우리의 모든 행위를 이끈다. 마음은 곧 우리의 실체다. 예수님은 자기에게 가장 깊은 동기를 부여하는 것, 곧 자신의 참모습을 드러내는 것을 말씀하셨다. 그분은 자신의 가장 깊은 내면을 보여주셨다. 우리는 그곳에서 온유함과 겸손함을 발견한다. 과연 어느 누가 그런 구원자를 상상해나 알 수 있었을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온유하고로 번역된 헬라어는 신약 성경에서 단 세 차례 사용되었다. 첫 번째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는 팔복의 구절이고, 두 번째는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의 예언을 인용해 그는 겸손하여 나귀를 탔도다 라고 말한 왕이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며, 세 번째는 아내들에게 다른 무엇보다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단장하라는 베드로의 권고다. 예수님은 온유하고 겸손하고 온순하시다. 그분은 난폭하거나 사납거나 완고하거나 쉽게 분노하지 않으신다. 그분은 세상에서 이해심이 가장 많은 분이시다. 그분의 가장 자연스러운 몸짓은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것이 아닌 양팔을 활짝 펼치는 것이다. 겸손하니. 겸손하니는 온유하고와 짝을 이루어 예수님의 마음에 관한 한 가지 현실을 보여준다. 이 용어는 신약 성경에서 일반적으로 겸손하다로 번역된다. 예를 들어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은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라고 말한다. 그러나 이 헬라어는 신약 성경에서 대개 미덕으로서의 겸손이 아닌 삶의 상황의 빈궁함이나 열악함을 가리킨다. 예를 들어 예수님을 임신한 마리아가 부른 노래에서 이 용어는 비천한 자를 높이신 하나님의 행위를 묘사하는 데 사용되었다. 바울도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라고 말하면서 이 용어를 사용했다. 이처럼 이 용어는 사회적으로 크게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 즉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하고 외면당하는 이들을 가리키는 데 사용되었다. 예수님이 겸손하다는 말의 핵심은 그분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이다. 찬란한 영광과 눈부신 거룩함, 절대적 유일성과 타자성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사람은 인류 역사상 아무도 없었다. 그분께 나가기 위해 전제 조건이나 넘어야 할 장벽은 아무것도 없다. 워필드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을 주해하면서 그분이 이 땅에서 살면서 남기신 인상들 중에서 고귀한 겸손의 태도보다 제자들의 의식 속에 더 깊이 각인된 인상은 없다고 말했다. 예수님께 나와 그분을 끌어안는데 방해가 되는 최소한의 요건은 너무나도 단순하다. 그것은 그분을 향해 우리 자신을 여는 것이다. 이것이 그분이 요구하시는 전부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은 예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자격을 지닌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밝혔다. 그들은 다름 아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다. 짐을 제거하거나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나서 예수님께 나갈 필요가 없다. 짐을 진 상태 그대로 나아갈 수 있다. 아무런 대가도 요구하시지 않는다. 그리스도께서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다.
그분의 안식은 거래가 아닌 선물이다. 삶을 평온하게 만들기 위해 능동적으로 힘써 노력하든 우리의 통제를 벗어난 일로 인해 수동적으로 무겁게 짓눌리든 예수님은 우리가 폭풍우 속에서 빠져나와 안식을 누리기를 우리 자신보다도 더욱 간절히 바라신다. 주님 자신이 증언하신 대로 그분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다. 이것이 그분의 실체다. 그분은 자상하고 개방적이며 너그럽고 포용적이며 이해심이 많고 친절하시다. 만일 누군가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한 가지만 말해보라고 할 때 그분은 겸손하고 온유하신 분이십니다 라고 대답한다면 그분의 가르침을 존중하는 대답이 될 것이다. 만일 예수님이 자신의 개인적인 웹사이트를 운영하고 계신다면 자기 소개에서 가장 두드러져 나타나는 글귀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합니다 일 것이다. 물론 예수님이 무차별적으로 누구에게나 다 그런 분이신 것은 아니다. 그분은 자기에게 나오는 자들, 자신의 멍에를 맨 자들, 자기에게 도움을 부르짖는 자들에게만 그런 태도를 보이신다. 예수님의 본문의 말씀을 하기 전에 회개하지 않은 자들을 향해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라고 말씀하셨다. 온유하고 겸손하다는 것이 감상적이고 허황되다라는 뜻은 결코 아니다. 그러나 회개한 사람에 대해서는 어떤 죄나 약점이나 불안이나 의심이나 근심이나 실패가 있더라도 예수님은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감싸주신다. 겸손과 온유는 예수님이 이따금 한 번씩 보이시는 태도가 아니다. 온유는 그분의 본질이자 마음이다. 우리가 우리의 눈동자 색깔을 바꿀 수 없는 것처럼 그분도 자기 백성을 온유하게 대하는 태도를 바꿀 수 없으시다. 눈동자 색깔은 우리의 실체다. 신앙생활에는 많은 수고와 고난이 뒤따르기 마련이다. 예수님도 복음서에서 이 점을 분명하게 밝히셨다. 그분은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육체의 안식이 아닌 영혼의 안식을 약속하셨다. 그러나 모든 그리스도인의 수고는 살아계시는 그리스도와의 교제 안에서 이루어진다. 그분의 가장 뛰어난 본질적 속성은 온유와 겸손이다. 그분은 무한한 친절로 우리를 놀라게 하고 또한 지탱하신다. 이 온유한 친절을 더욱 깊이 경험해야만 신약 성경이 요구하는 기독교적인 삶을 살 수 있다. 그리스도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친절을 받아들여야만 어디를 가든지 천국의 향기를 남길 수 있고 언젠가는 너무나 위대해 우리 안에만 가두어 놓을 수 없는 이 거룩한 친절을 어렴풋하게나마 발현함으로써 세상을 놀라게 할 수 있다. 친절의 개념은 본문 안에서 발견된다. 내 멍에는 쉽고 라는 말씀에서 쉽고로 번역된 용어는 주의를 기울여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다.
예수님은 삶이 고통이나 시련으로부터 자유롭다고 말씀하지 않으셨다. 이 용어는 다른 곳에서 친절로 번역되었다. 예를 들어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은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라고 말씀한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에 주목하라. 멍에는 황소에게 지워 농기구를 끌고 밭을 갈게 하는 기구였다. 예수님은 일종의 반어법을 사용해 제자들이 짊어진 멍에가 멍에가 아니라고 말씀하셨다. 그것은 친절의 멍에였다. 그런 멍에를 거부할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만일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물에 빠진 사람에게 구명조끼를 입는 짐을 감당해야 한다고 말했을 때 아니요, 절대로 그럴 수 없소이다. 여기에서 폭풍우 속에서 물에 빠져 죽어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힘듭니다. 지금 내게 가장 필요하지 않은 것은 몸에 구명조끼라는 가외의 짐을 짊어지는 것이요 라고 소리치는 것과 같다. 사실은 우리가 모두 그런 식이다. 우리는 입으로만 그리스도를 고백할 뿐 그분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탓에 그분과 깊은 교제를 나누기를 싫어하는 경향이 있다. 예수님의 멍에는 친절하고 그분의 짐은 가볍다. 그분의 멍에는 멍에가 아니고 그분의 짐은 짐이 아니다. 예수님의 멍에와 그분을 따르는 자들의 관계는 헬륨과 풍선의 관계와 같다. 우리는 예수님의 무한한 친절과 언제라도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접근성 때문에 힘차게 살아갈 수 있다. 그분은 우리가 어려울 때 단지 도움만 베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어려움을 함께 짊어지신다. 그분은 언제나 싫어하는 내색 없이 우리를 부드럽게 감싸주신다. 이것이 그분의 마음이다. 예수님은 항상 이런 마음으로 행동하신다. 이것은 우리가 객관적으로 생각해낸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사실이 아니다. 옛 영국의 목회자 토마스 굿윈은 예수님의 말씀에 담겨있는 실질적인 의미를 이해하도록 도와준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본래와 정반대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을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말고 자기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오도록 이끌기 위해 자신의 속마음을 분명하게 드러내셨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너무나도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인들을 엄하고 까다롭게 대할 뿐 아니라 그들을 용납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그분은 그렇지 않다. 나는 온유하다. 온유가 나의 본성이고 기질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우리는 세상사를 바라보는 우리의 왜곡된 시각으로 예수님을 똑같이 바라보려고 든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부유할수록 가난한 자들을 멸시하고 잘생길수록 못생긴 사람들을 무시하는 법이라고 믿는다. 우리는 신분이 고귀하고 높을수록 불결하고 비천한 사람들을 가까이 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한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셔. 그러나 그분은 마지못해 그렇게 하실 뿐이야 라는 것이 우리의 속마음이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 지극히 높여 장차 모든 무릎으로 그 이름 앞에 꿇게 하실 분이시다. 그분의 눈은 불꽃 같고 목소리는 맑은 물소리와 같으며 입에서는 좌우의 날선 검이 나오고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과 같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더할 나위 없이 영광스러운 분이시다. 그분의 광채는 말로 형용하기가 불가능하다. 이것은 이루 형언할 수 없이 장엄하기 때문에 그분의 영광 앞에서는 인간의 모든 말이 다 아무런 쓸모가 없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가장 깊은 마음은 그 무엇보다도 더 온유하고 겸손하다. 굿윈은 이처럼 존귀하고 거룩한 그리스도께서 더러운 죄인들과 고난으로 인해 망연자실해 있는 사람들에게 가까이 다가가기를 주저하지 않으신다고 말했다. 그런 포용이 그분이 즐겨 행하시는 일이다. 그분은 조금도 망설이지 않으신다. 생전 처음 민달팽이를 만지는 어린 소년은 잔뜩 찌푸린 표정으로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어 그것과 접촉하는 순간 즉각 혐오감을 드러내며 얼른 손을 뒤로 뺀다. 우리는 예수님이 그런 식으로 우리를 만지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는 굿윈이 말한 대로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엄하고 까다롭게 대하실 것이라고 믿는다. 이것이 우리에게 성경이 필요한 이유다. 우리는 본성적 직관만으로는 우리와 똑같은 하나님을 생각해낼 수밖에 없다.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은 우리의 직관적인 생각을 해체하시며 무한한 완전과 무한한 온유가 잘 어울려 영광을 발산하시는 그리스도로 우리를 놀라게 하신다. 실로 그리스도의 완전하심은 그분의 완전한 온유를 포함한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참모습이요 그분의 마음이다. 예수님이 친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라고 말씀하셨다.